안녕하세요. 간편한 전문의 권오상입니다. 오늘은 간암의 감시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암의 감시검사라는 것은 간암이 생길 위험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정기적으로 검사하여 간암을 조기에 발견하고자 하는 검사입니다. 간암이 생길 위험이 있는 환자들이라는 것은 만성 비형 간염 환자, 특히 사십 세 이상의 남자, 오십 세 이상의 여자, 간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간경변증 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성 C형 간염 환자, 알코올성 간경변증, 모든 간경변증으로 지방간으로 발생한 간경변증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희귀질환, 자가면역성 간염이나 원발성 담즙성 담관염 등이 되겠습니다. 간암의 감시검사라는 것은 육 개월 간격으로 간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고 육 개월 간격으로 간암의 표지자인 알파 태아 단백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현재 사십 세 이상의 만성 비형 간염 환자, C형 간염 환자, 간경변증 환자는 국가검진 대상입니다. 국가검진에서는 육 개월 간격으로 간 초음파 검사와 알파 태아 단백을 위한 혈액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십 세 이하이더라도 이러한 만성 간질환 환자들은 감시검사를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간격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드물지만 특히 만성 비형 간염 환자에서는 젊은 나이에도 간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가검진 후에는 국가검진 결과지가 우편으로 배송됩니다. 환자가 스스로 해석 못하는 전문용어로 쓰여있는 경우가 많아서 해석이 어려울 시에는 결과지를 담당 의사에게 직접 보여주셔야 합니다. 만성 비형 간염의 경우 특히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국가검진에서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바이러스에 대한 특수검사를 따로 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혈액 내 바이러스 양, 간 수치 검사, 신장기능 검사, 항바이러스 사용으로 인한 부작용 검사 등입니다. 아, 간암의 감시검사를 제대로 받지 않아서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응급실로 내원하셨는데 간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환자분이나 보호자들 말로는 일반 혈액검사를 규칙적으로 했고 그동안 건강상 아무 문제도 없었다고 합니다. 통증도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일반 혈액검사로는 간암을 발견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은밀히 진행하며 증상을 발견할 때에는 이미 늦습니다. 증상을 일으키기 전에 작은 간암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야 십여 가지 치료 방법 중 최선의 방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 증상을 일으킨 간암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한두 개로 그나마 완치를 기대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길병원에서 간암의 감시검사를 받고 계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길병원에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인근 근처에 있는 검진의원, 국가검진하는 의원에서 간암 감시검사를 하셔도 됩니다. 이상을 요약하면 간암의 감시검사는 매우 중요한 검사입니다. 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 육 개월 간격으로 간초음파 검사와 알파 태아단백 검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육 개월 간격으로 검사를 해야 하는 이유는 간암의 크기가 두 배로 커지는 기간이 평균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